안녕하세요, 착한폰입니다. 갤럭시 S22의 공시지원금이 SKT에서도 최종적으로 올랐습니다. 따라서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에 2년간 총 발생되는 비용을 비교해봤습니다. 먼저 공시지원과 선택약정 차이 없이 저희 착한폰에서 할인되는 금액은 총 36만원입니다. 거기에 공시지원은 단말기 값에서 할인이 되고 선택약정은 단말기 값에서 할인되는 게 아니라 이용요금에서 25% 할인이 됩니다. 그리고 공시지원금과 저희 착한폰 할인을 받기 위한 고가요금제 사용 유지 조건이 있어요. 총 3개월에서 6개월인데요. 공시지원금은 이통사 모두 6개월로 동일하고요. 선택약정은 3개월에서 4개월인데 통신사마다 차이가 있어 제가 따로 설명드릴게요. 먼저 보시는 부분은 공시지원금입니다. S22, 22 플러스, 22 울트라입니다. SKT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나머지 통신사도 그대로 보시면 돼요. SKT의 경우 공시 6개월, 선택약정은 3.5개월로 잡았습니다. 따라서 공시로 들어갔을 때 S22는 18만 9,900원, 선택약정은 64만 9,900원, 2년 합산액은 공시지원금 172만 5,600원, 선택약정은 175만 9,100원. 해당 금액은 S22 기준이고요. S22 플러스도 동일하게 보시면 되고 울트라도 동일하게 보시면 돼요. 제가 정리해드리자면 S22는 공시와 선택약정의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이유는 공시지원금이 모델별로 차이를 두었기 때문이죠. 따라서 공시지원금은 S22의 경우에는 3사 모두 동일하고요. 울트라의 경우에는 LG에서 공시로 개통하시는 게 가장 유리해요. 금액 차이도 굉장히 크게 나죠. 그리고 하단에 공시로 들어갔을 때는 LG의 경우에는 55가 아닌 47 요금제까지 낮출 수 있어요. 나머지는 55로 동일합니다. 보이시는 표처럼 고가요금제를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유지하고 55,000원 요금제로 낮출 때 기준으로 제가 정리해봤습니다. S22는 공시와 선택약정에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55,000원 요금제를 2년간 쭉 쓰지 않는다면 선택약정으로 개통하시는 게 좋으세요. 나머지 플러스 모델과 울트라 모델은 선택약정과 공시지원의 메리트를 비교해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S22 울트라 모델의 경우에는 LG에서 공시지원금이 55만원까지 나와요. 따라서 S22 울트라 모델을 개통하신다고 하시면은 공시로 개통하시는 게 가장 유리하긴 합니다. 만약에 본인이 69,000원 요금제 이상을 쓸 경우에는 S22 울트라 모델을 제외하고는 2년 이내에 기기 변경을 하시더라도 같은 통신사로 바꾸게 되면은 위약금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선택약정으로 개통하시는 게 유리하실 것 같아요. 공시지원금은 기기값에서 선 할인을 받는 제도이고요. 선택약정 할인은 사용하시는 요금에 따라 25% 할인되는 제도입니다. 따라서 기계값이 저렴하다고 막 사는 게 아니라 2년간 총 합산액을 비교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참고로 해당 표는 가족결합 할인이 적용되지 않는 금액이기 때문에 본인이 월마다 할인받는 금액을 24개월로 곱하여서 2년 합산액에서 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택약정의 경우에는 요금제를 낮추시는 기간에 LTE 33,000원 요금제까지 낮출 수 있고 만 12세 이하의 자녀분들이라면 키즈 요금제로도 낮출 수 있어요. 다음에도 보다 알차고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